네, 안녕하세요. 박인섭 매니저입니다. 공통 파트에서 사투리 쓰는 매니저님과 잘 배우고 오셨나요? 어, 이번 손해 파트에서는 서울말 쓰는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은 화재보험인데요. 화재보험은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총 세 문항이 출제됩니다. 여러분들 화재보험 하면 어떤 보험이 떠오르시나요? 건물에 불이 났을 때 보상을 받는 보험이 화재보험이겠죠. 그래서 화재보험은 건물에 관한 사항이 중요합니다. 네, 첫 번째 나오는 것은 물건 구조인데요. 건물을 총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주택물건, 두 번째가 공장물건, 세 번째가 일반 물건입니다. 자, 주택물건을 보시면요. 말 그대로 사람이 사는 곳이겠죠. 아파트, 빌라를 포함하고 피아노 교습소도 주택물건에 포함된다는 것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적에 피아노 배우러 선생님 집에 가서 배우곤 했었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조산원도 주택물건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 출산 후에 친정 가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조산원도 주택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장 물건입니다. 공장 물건은 무엇을 만들거나 작업을 하는 공간이겠죠. 보통 뒤에가 소로 끝나거나 뭐 작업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다 공장 물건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공장 내에 위치해 있으면 전부 다 공장 물건으로 본다. 이거 중요하니까 별표 치고 가겠습니다. 자, 일반 물건입니다. 일반 물건은 주택과 공장을 제외한 모든 물건을 일반 물건으로 봅니다. 그래서 학원, 식당, 오피스텔 포함하고요. 그냥 기숙사는 일반 물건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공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기숙사는 공장 물건이다. 한 번 더 체크하셔야겠고요. 창고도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그냥 창고는 일반 물건입니다. 근데 공장에 있다고 나오면 공장 물건이 되겠죠. 요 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줄입니다. 우리 주택에서만 폭발 파열을 기본으로 보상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 물건이 주택, 공장, 일반이 있지만 폭발 파열을 보상하는 것은 주택에서만 된다. 이거 기억하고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중 주택으로 분류되는 것은 자, 일 번 오피스텔 일반 물건이고요. 이 번 공장 내에 위치해 있다고 하니까 당연히 공장 물건이겠죠. 삼 번 주택으로 사용되는 피아노 교습소는 우리 주택이라고 말씀드렸고, 작업장 마찬가지로 공장이기 때문에 이것도 공장 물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어, 일반 사무실, 일반 사무실은 무슨 물건이죠? 일반 물건입니다. 그런데 보기 삼 번에 보시면 폭발, 폭발로 인한 직접 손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까 폭발, 그리고 파열은 어디서만 보상이 됐었죠? 네, 요 두 개는 주택에서만 보상이 된다. 그래서 일반 사무실에서 보상받지 못하는 손해는 삼 번 폭발로 인한 손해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화재보험에서 보상하는 손해입니다. 어, 화재보험은 크게 두 가지 손해로 합쳐지는데 재산 손해와 비용 손해, 이렇게 두 가지 손해가 합쳐진 게 화재 손해입니다. 재산 손해는 말 그대로 내 재산이 손해를 본 거겠죠. 불에 타거나 이제 이런 경우를 말하겠고, 비용 손해는 재산 손해 다음에 뒤처리 비용들을 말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재산 손해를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직접 손해, 소방 손해, 피난 손해. 근데 앞글자만 따서 직소피, 네, 직소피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손해는 말 그대로 불에 직접 그을린 경우를 말하겠고요. 우리 불이 났으면 물로 꺼야 되잖아요. 근데 그 물이 수압이 세기 때문에 그거에 의해서 또 파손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소방 손해라고 하는 거고, 피난 손해는 불이 났으니까 피난지에 갔는데 정말 운이 없게도 거기서 또 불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피난지에서 발생한 직접 손해와 소방 손해를 보상하는 것을 어, 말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직소피 글자만 따서 직소피 요것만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비용 손해는 잔존물 제거 비용과 그 다음에 기타 비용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빨간 표시가 어디에만 강조되어 있죠? 네, 잔존물 제거 비용에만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다가 정말 정답이 모르겠다 했을 때 그냥 잔존물 제거 비용을 정답으로 찍으시면은 웬만하면 정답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잔존물 제거 비용하고 나머지 기타 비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요 세 비용들의 공통점은 끝에가 비읍, 지읒, 비용으로 끝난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보시면요. 자, 다음 중 재산 손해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아까 재산 손해 뭐가 있었죠? 우리 직, 소, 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소, 피, 직, 그러니까 직, 소, 피 찾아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직소피 못 외워도 왜 푸실 수 있냐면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손해로 끝나는데 사 번만 비용으로 끝나죠. 그래서 사 번만 뭔가 좀 다른 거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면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비용 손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웬만하면 정답이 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잔존물 제거 비용이 웬만하면 정답으로 나온다. 얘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얘만 가입금액 내에서 손해액의 십 퍼센트 한도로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입금액 내에서 한도가 어디라고요? 우리 손해본 거의 십 퍼센트가 한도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나머지 우리 비읍지읒으로 끝났던 비용 세 가지 있죠? 방지비용, 보전비용, 보전비용. 얘네들은 가입금액을 초과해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될 거는 잔존물 제거 비용입니다. 웬만하면 잔존물 제거 비용이 정답이에요. 왜냐면 얘만 가입금액 내에서 손해액 십 퍼센트로 한다. 이 가입금액 내라는 거는 잔존물 제거 비용과 재산손해, 집소피를 합친 게 가입금액을 넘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재산손해보험금과 뭐뭐의 합계액은 보험 가입금액을 한도로 한다. 근데 문제 보지 마시고 어, 저, 보기만 보셨을 때 웬만하면 정답이 뭐라고요? 네, 잔존물 제거 비용입니다. 잔존물 제거 비용과 재산손해의 합계는 가입금액을 넘을 수가 없다. 어, 같은 문제입니다. 잔존물 제거 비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근데 보기 이 번을 볼까요? 잔존물 제거 비용은 재산손해와 합계가 가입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을 하나요? 아니죠. 잔존물 제거 비용은 초과할 수가 없다. 그래서 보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화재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계약자, 피보험자, 대리인의 고의 또는 중과실입니다. 물론 앞에 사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문제 푸실 때는 앞에 사람들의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고의 또는 중과실만 안 된다고 암기하시면 되겠고, 또 이번에 도난, 분실도 보상이 불가능하다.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별표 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화재보험을 배우고 있잖아요. 화재보험은 불이 난 거에 대한 손해를 보상받는 보험이죠. 그래서 수도관 파열이나 동파 같이 물에 의한 파열은 보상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주택화재보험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손해가 아닌 것은 보상받지 못하는 것을 고르는 거죠. 자, 보기 사 번에 보시면 수도관 파열, 우리 물에 의한 어, 손해는 보상을 받을 수가 없더라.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맞고요. 자, 다음 중 장기화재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일 번에 분실 당연히 안 되겠고요. 이 번에 도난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폭발 파열인데, 우리 폭발 파열은 어디서만 보상이 됐었죠? 주택입니다. 네, 주택에서의 폭발 파열이기 때문에 얘는 보상이 가능하다. 사 번에 고의는 당연히 보상이 불가능하겠죠. 네, 정답은 네, 삼 번이 맞네요. 네, 다음은 계속계약 보험료 할인입니다. 계속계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딱 일 년짜리 보험을 네, 연속적으로 네, 일 년이 일 년을 가입하고 끝나자마자 또 일 년을 가입하고 끝나자마자 또 일 년을 가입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계약이라고 하는데, 이럴 때마다 무슨 혜택을 주느냐? 매년 오 퍼센트의 보험료를 할인을 해줍니다. 다른 말로 구십오 퍼센트를 적용한다. 이런 말 나오니까 기억을 해주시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보험기간이 딱 일 년이어야 됩니다. 일 년에서 하루 모자르거나 하루가 넘어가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 미만 불가능하고요. 일 년 초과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같은 회사에 매년 가입할 때 보상을 해주겠죠. 그래서 같은 회사에 같은 물건, 그러니까 한 집을 계속적으로 가입할 때만 보상이 되고, 중간에 뭐 주소 이전, 뭐 이사를 간다던가 내용을 바꾼다거나 해지, 실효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불가능하다. 자, 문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계속계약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 사 번을 보겠습니다. 보험 기간이 일 년 초과인 것 보상이 되나요? 보상이 불가능했습니다. 보험 기간이 딱 일 년일 때만 우리 몇 퍼센트 할인해 준다? 네, 오 퍼센트 할인을 해서 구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화재보험에는 명기물건이라는 것이 있고 자동담보 물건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동담보 물건은 뭐냐면 굳이 내가 기재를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보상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어, 다른 말로는 보험회사에서 보상할 때 그다지 부담스럽지 않은 물건들을 말하겠죠. 명기물건은 뭐냐면 이름을 기재해야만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다른 말로 보험회사에서 그냥 보상을 해주기에는 조금 비싸서 부담스러운 것들을 우리가 명기물건이라고 합니다. 자동담보 물건부터 보시면요. 간판, 네온사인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내가 만약에 치킨집을 운영을 해서 치킨집에 화재보험을 들었다. 근데 불이 났다. 그랬을 경우에 치킨집 간판, 네온사인 당연히 보상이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안테나 요거 오답으로 많이 틀리시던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집에 와이파이 공유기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와이파이 공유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세대 소유물은 우리 집에 다른 사람이 좀 같이 살고 있는데 그 사람의 물건도 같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명기물건 비싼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골동품, 뭐 우리 집에 십오 년 된 에어컨 이런 거 아니고요. 유럽에서 넘어온 그런 비싼 골동품을 말한 거겠고, 귀중품, 우리 뭐 샤넬백, 루이비통 이런 것들도 삼백만 원이 넘으면은 원칙적으로는 기재를 해야 불났을 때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네, 오 개에 쌓아둔 동산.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명기 물건이니까 꼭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기재하지 않아도 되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보상을 해주는 거, 저렴한 게 뭐냐? 우리 치킨집 가입하면 치킨집 간판과 네온사인은 당연히 보상을 하더라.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반대로 자동담보 물건이 아닌 거, 그러니까 굳이 이름을 기재해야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뭐냐?
제가 요거 옥외에 쌓아둔 동산, 요게 제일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옥외에 쌓아둔 동산은 명기 물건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어, 문제가 조금 깁니다. 이게 읽기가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은 분명히 틀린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고 어, 보시다 보면은 보기 삼 번에 점당 삼백만 원 이상의 귀중품이라고 합니다. 귀중품. 비싼 물건이죠. 얘네들은 보험증권에 기재하지 않아도 보상이 됩니까? 안 되죠. 비싼 거는 기재해야, 그래야 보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계약 전 알릴 의무와 통지 의무입니다. 우리 보험은 계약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계약 전이나 후나 회사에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계약 전에 알릴 의무를 이제 알릴 의무라고 하고 고지 의무라고도 합니다. 그다음 계약 후에 뭔가 중요한 사항이 변경됐을 때는 통지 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화재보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화재보험은 어디에 가입하는 물건이죠? 사람이 아니라 건물에 가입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건물에 관한 것들만 어, 내가 중요한 사항을 회사에 알리면 되겠다. 그리고요, 통지 의무에서는 그냥 단순히 요 숫자 두 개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통지 의무에서 삼십 일 이상 비울 때와 십오 일 이상 인테리어 수선할 때는 꼭 회사에 알려야 한다. 자, 문제 보시면 알릴 의무 사항이 아닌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험 목적을 양도할 때 중요한 사항이죠. 그러니까 내 소유였다가 다른 사람의 소유가 됐을 때 당연히 보험회사에 알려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보험의 목적을 십오 일 이상 수선할 때 요거 십오 일 아까 암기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피보험자의 직업이 변경되었을 때 지금 피보험자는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화재보험은 건물에 관한 사항만 알리면 되기 때문에 피보험자의 직업이 변경된 것은 굳이 알리지 않아도 된다. 그 다음에 보험의 목적을 이전할 때, 이사를 갈 때도 당연히 알려야겠죠. 정답은 삼 번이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지체 없이 알리고 보험증권에 확인받아야 하는 통지 의무가 아닌 것입니다. 자, 보험증권을 양도할 때 우리 보험증권이 뭐냐면 가입하고 나서 회사에서 가입 증명서를 보내줍니다. 여러분들도 어, 보험 하나씩 다 갖고 계시고 보험증권 다 받으셨겠지만 보험증권 다 잘 보관하고 계신가요? 아닐 겁니다. 보통 어, 그 분리수거하는 날 폐지함 가면은 보험증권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보험증권은 보험의 효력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들 어, 쓰레기통에 양도하고는 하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 이거 통지하셨나요? 네, 통지하지 않으셨죠? 보험증권 양도할 때는 굳이 통지하지 않아도 되고, 이 번 뭐 구조를 변경할 때 어, 중요한 사항이니까 당연히 알려야겠죠. 삼 번 다른 곳으로 옮길 때 당연히 알려야겠죠. 사 번 뒤에서 배우겠지만 같은 건물에 내가 보험이 하나 있는데 똑같은 보험을 하나 든다 이럴 때도 서로에게 어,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어, 알릴 의무 사항 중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일 번 계속하여 이십 일 이상 비워두는 경우인가요? 아니었죠. 우리 삼십 일 이상 비워두거나 수선할 때는 며칠이었죠? 네, 십오 일 이상 수선할 때는 회사에 알려야 했습니다. 벌써 그럼 정답이 나왔죠. 정답은 일 번. 이십 일 이상 비워두는 경우가 아니고 삼십 일 이상 비울 때 통지를 해야 된다. 네. 여기서 이제 화재보험은 어, 끝이 났고요. 사실 이제 화재보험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화재보험 보험금을 계산하는 어, 문제들이 이제 조금 어려워하십니다. 근데 화재보험 계산하는 문제는 제가 뒷 강의에 따로 별도로 마련을 해놨으니까요. 그 강의 참고해 주시고 나머지 화재보험들은 세 문제 나오는 거 세 문제 꼭 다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